제일 회 원산도 효자도 머드 붕장어 축제. 원산 안면대교 개통과 국내 최장 길이 세계 다섯 번째 긴 보령 해저터널 개통으로 접근성이 좋아진 원산도. 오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사, 십오일 이 일간 보령 오천면 원산도 선천항 특설 무대에서 화려한 프로그램으로 펼쳐집니다.
제일 회 원산도 머드 붕장어 축제는 공연 행사, 참여 행사, 부대 행사, 먹거리촌 운영 등 다양한 행사 프로그램으로 국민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
붕장어를 주제로 한 맨손으로 붕장어 잡기 체험 및 참여 프로그램 운영과 원산도 먹거리 풍물장터 개장, 보령시 특산물 홍보가 진행됩니다. 이게 바로 원산도 붕장어입니다. 붕장어 볶음, 붕장어탕, 붕장어 구이 등 다양한 붕장어 요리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는 시월 십사, 십오일 원산도 선천항에서 피부 미용, 스태미너에 좋은 붕장어에 흠뻑 빠져보세요.